발령 후 인사철마다 시스템 권한부여 문의로 많은 전화를 받으실 거예요. 오늘은 K-에듀파인 권한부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오늘 알아볼 권한에 대한 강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권한부여 절차의 주체는 기관 마스터, 기관 권한관리자, 사용자입니다. K-에듀파인의 권한부여 유형은 세 가지입니다. 기관 마스터는 기관 인증서로 업무 포털에 로그인하는 주체입니다. 기관 마스터는 기관 권한관리자에게 업무 총괄 권한 또는 재정 총괄 권한을 부여합니다. 기관 마스터는 사용자에게 직접 권한을 부여할 수는 없습니다. 기관 권한관리자는 업무 또는 재정 총괄 권한을 가지고 있으며 사용자에게 직접 업무 또는 재정 권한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기관 권한관리자에게 권한을 부여받거나 직접 권한을 신청하여 부여받을 수 있습니다. 앞서 설명하였듯이 기관 마스터는 기관 권한관리자에게 업무 또는 재정 총괄 권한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K-에듀파인에 접속 후 서비스 공통, 권한관리, 관리자 그룹 관리에서 총괄 기관 관리자 그룹별 담당자 관리, 관리자 그룹 목록에서 재정 영역 또는 업무 관리 선택을 합니다. 관리자 목록에서 행추가, 권한을 수행할 사용자를 조회 및 추가한 후에 확인을 누릅니다. 사용자가 행 추가되었는지 확인하고 저장을 누릅니다.
기관 마스터에게 총괄 권한을 부여받은 기관 권한관리자는 사용자에게 권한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 공통, 권한관리, 업무 접근 권한관리, 사용자별 권한관리. 여기서 잠깐, 접근 권한관리에서 사용자 그룹별 권한관리와 사용자 권한관리가 있죠. 쉽게 말해서 사용자 그룹별 권한관리는 권한별 사용자를 보여줍니다. 먼저 권한을 조회한 후에 해당 권한에 사용자를 추가하여 권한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반면 사용자별 권한관리는 사용자를 조회하여 권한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권한별 사용자를 추가하느냐, 사용자별 권한을 추가하느냐 모두 사용자에게 권한을 부여한다는 면에서 같은 기능이니까 상황에 따라 구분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용자, 권한을 넣어줄 사용자를 조회하여 선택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사용자별 사용자 그룹에서 행추가, 부여할 권한을 선택해 줍니다. 여기서 잠깐, 사용자는 기관 권한관리자에게 보통 어떤 메뉴를 사용하려고 하니 권한을 부여해 주세요 라고 요청합니다. 그런데 권한의 이름은 메뉴명이 아니죠. 각 권한이 어떤 메뉴를 보여줄 수 있는지 알아야 합니다. 이 내용은 잠시 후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을 누르기 전에 추가한 행에서 공문 번호란에 사용자에게 접수받은 권한 요청 공문 번호를 입력하여 줍니다. 공문을 접수받지 않은 경우라면 권한 부여 이유를 적어줍니다. 공문 번호란에 아무것도 적지 않으면 등록한 권한은 삼 일 후에 자동 삭제됩니다. 권한부여 업무 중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권한이 어떤 메뉴를 보여주는지를 아는 것입니다. 권한별 메뉴 목록이 있는 파일 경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K-에듀파인에 접속 후 우측 퀵 메뉴에서 사용자 지원 서비스, 왼쪽 상단에 업무관리, 정보마당 업무, 공지사항 업무, 사용자 그룹별 수행 업무 및 메뉴 경로. 해당 게시물의 첨부 파일을 열어보면 사용자 그룹별 어떤 메뉴를 보여줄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업무에 참고하세요. 마지막으로 알아볼 것은 사용자가 직접 자신의 권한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사용자는 권한 신청 메뉴를 통하여 직접 권한을 신청하고 신청한 문서가 결재 승인되면 자동으로 권한이 부여됩니다. K-에듀파인 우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 권한 신청 사용자, 신규 버튼을 눌러줍니다. 재정 영역 또는 업무관리를 선택한 후에 사용자 그룹 목록에서 권한 추가, 세부 시스템을 선택 및 조회하고 사용자 그룹을 선택합니다. 수행 업무란에 검색을 누르면 해당 사용자 그룹이 어떤 메뉴를 보여주는지 상세히 나와 있습니다. 저장, 결제 요청. 문서 기한창이 열리고 권한 신청 공문을 작성, 결재를 받으면 자동으로 권한이 부여됩니다. 권한부여 유형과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업무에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